특히나 후렴이 좋으셨다고 했는데 진짜 멜로디가 그냥 바로 꽂혀요.
네. 아.
사랑하자 아픔도 없이 사랑만 해보자.
와.
이게 계속 그냥 맴돌 것
좋은데.
맞아.
같아요.
서로 바라보고.
예.
너무
근데
맞아,
감사합니다.
평상시에는 눈 마주치면 좀 짜증 나거든요.
맞아. 아, 그런 살짝 거슬릴 수 있잖아요.
네. 거슬리는데 이상하게 무대에서 볼 때는 그 참 예뻐요, 눈이.
<laughs> 아, 진짜 마법 같은 곳이다.
예. 예, 마법 같은 곳입니다.
진짜 마법입니다.
예.
지금 세 분 다 입을 모아서 얘기하시네요.
예.
사실 모든 순간이 무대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
아, 진짜.
맞아요.
정도로.
네.
아, 진짜 서로 이렇게 좀 포장이 되고 미화가 되고 약간
네. 네.
그렇죠.
그런 질문입니다.
미화가 아주 잘 돼요.
내
네.
그냥 막 진짜 예쁜 것만.
매력 포인트 5글자로 말한다면 지훈 씨?
자꾸 생각나.
첫 번째 질문입니다.
자꾸 생각나. 만약 내가 복권 1등에 당첨된다면?
진원 씨?
되게 다양하게 나왔는데요. 우리 지훈 씨가 팀 스튜디오를 차리고 싶다고 하셨어요.
네, 근데 다른 팀원들의 답변을 보니까 제가 생각을 좀 잘못한 것 같아요.
네, 그니까요. 뭔가 좀 약간 희생정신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한 대답이셨는데 혹시 바꾸셔도 됩니다.
예. 그러니까요. 예. 그래도 뭐 제가 혼자 써도 되니까.
아, 맞네, 맞네.
네. 근데 스튜디오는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땐 조금 스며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아,
이렇게 첫눈에 뭔가 이렇게 빡 이렇게 보인다기보다는 아, 저 사람 되게 킹 받네.
아, 이렇게 스르르. 네. 오!
약간 킹 받는데 아, 생각나네.
약간 킹 받는 탤런트 좀 있으시구나.
예, 제가 좀 있어요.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저희 팀원들도 아, 짜증나네 이러면서 계속 보고. 그러니까 안 보면 그만이죠.
그 자꾸 끌리는 거지.
예, 근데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팬분들도 그러신 게 아닐까, 그런 매력을 느끼시는 게 아닌가.
네. 네.
약간 그렇죠.
약간 중독이 되는구나. 맞아요. 저도 약간 좀 그런 킹받게 만들고 그런 욕심 있는 편이거든요.
아, 충분히 또 그런
네.
네.
탤런트 있으시잖아요. 또.
아, 근데 지훈 씨도 충분히 있으신 것 같아요.
네.
아니 근데
지금 그 눈빛이
네.
서로 지금 이미
제가 자주 쓰는 눈이거든요.
<laughs> 진짜요?
예, 제가 자주 사용하는 눈빛인데
예.
응시, 응시.
뭔지 알 것 같아요.
아.
알 것 같죠?
네, 네.
좋습니다. 진짜 앞으로 킹받는 행보 기대해 볼게요, 지훈 씨.
감사합니다.
또 우리